성령 안에서 기도함 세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나타나는 중요한 증거 가운데 하나인 표현의 문제, 즉 기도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표현 역시 성령님의 다스리, 다스리심 아래로 들어간다는 점에 관하여 살펴보자. 이 부분에서도 또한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인가를 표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입술과 언어라는 수단을 사용할 때 우리의 협력을 구하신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유형이 현대의 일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알려지지 않는 것이지만 점차 여러 그리스도인들에게 친숙하고 자연스러운 기도의 유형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러한 기도에는 우리의 지력이 개입되지 않는다. 머릿속으로 말들을 떠올리는 대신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말을 주실 것을 기대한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더 깊이 영적인 데로 들어가서 기도하도록 해주시며 그 깊은 곳에서 우리가 우리의 입을 통하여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자극해 주신다. 성경에는 이러한 신뢰가 많이 나타나고 있다. 때로 이러한 기도는 신음하는 것처럼 들린다. 다시 한번 바울의 격려의 말씀을 새겨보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신 사실을 볼 수 있다. 때때로 우리는 절박한 소원을 가지고 무겁고 힘겨운 짐을 지며 강렬한 정령과 악망을 마음에 품고 있기 때문에 비로소 그것들을 말로 표출하고 어떻게 우리가 스스로를 도울 수 있겠느냐고 호소하지 않는가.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당신께서 함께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이다. 탄식은 우리의 지적 사고에 앞서 우리의 심령을 표현하는 뛰어난 표현 양식이다. 우리 가운데는 형언할 수 없을 정도의 깊은 소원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히브리 역사에서 그들의 탄식을 여러 차례 들으셨다. 우리는 표현된 말에만 기도를 한정함으로 기도를 아주 제한되고 편협한 것으로 만들지는 않았는가. 성령님께서는 하시는 사역 가운데 표현에 관한 다른 한 가지는 울부짖게 하시는 것인데 이것은 신경질적인 울부짖음이나 감정 또는 감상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조용히 겸비하게 우는 행위이다.
때로 이러한 순간들은 우리가 주님의 임재에 지극히 압도되거나 우리의 목전에서 그분의 역사하시는 능력이 너무나 생생하게 나타나는 나머지 경배의 경탄에 사로잡힐 때 찾아온다. 한편 상황이 절망적으로 나쁘거나 다른 사람이 만든 환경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이 뒤따름을 느낄 때에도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의 한계를 넘어서 가히 동정심을 유발할 만큼 전진하였을 때에도 울음을 터뜨리게 되는데 이 또한 성령 안에서 기도함이라 아니할 수 없다. 그러나 성령 안에서 기도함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배울 수도 없는 하나의 언어를 통하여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유창하게 해주신다는 것이라 생각한다. 성령님께서 경건한 자들에게 주시는 언어가 방언이라는 말쯤으로 초라하게 퇴락한 것은 매우 슬픈 일이다. 이 용어는 성령께서 우리가 그분께 실질적으로 복종하고 그분께 협력할 때 주시는 그 놀라운 유창함에 대하여 거의 감, 간파하고 있지 못하다. 방언이라는 용어는 발작적으로 중얼거린다거나 황홀경에 들어가 알지 못할 소리를 늘어놓는다는 어감마저 가지고 있다. 그러나 둘 다 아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늘나라의 언어라고 해도 구문론과 문법을 갖춘 언어에는 우리가 기피해야 할 요소들이 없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을 때 연속 십 일째 기도 모임을 갖고 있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평범한 예상을 뛰어넘어서 그들의 눈앞에 벌어지는 놀라운 현실, 급한 바람으로 불의 혀같이 갈라짐 등에 마음이 온통 빼앗겨 있게 하심으로 자의적으로 초자연적으로 성령을 보내, 보내셨다. 이렇게 성령께서는 놀라운 방법으로 나타나신 것이다. 바울은 고린도의 교인들에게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고린도전서 십사 장 오 절이라고 말한다. 그리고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팔 절이라고 말함으로써 성령의 은사가 무엇인가 알고 기능하기도 하였으나 분열되어 있고 난항을 거듭하고 있던 고린도 교회를 질책하였다. 성령의 은사들 때문에 특히 방언의 은사, 야기된 어지러움과 남용의 문제, 두려움과 분파주의를 생각하건대 이러한 현상은 원수에 의하여 야기되었다고 볼 수밖에 없다.
주지하다시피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마귀는 새로운 자유와 기쁨, 의미가 성도들의 기도 생활에 정착된다는 점을 잘 간파하고 있다. 마귀는 또한 저러한 기도의 모든 내용이 옳다는 것도 잘 알고 있다. 그가 상투적으로 사용하는 수법은 우리 사람들을 극단적인 상황으로 몰고 가는 것이다. 그는 이러한 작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으며 방언의 은사에 관하여도 다른 한편의 많은 사람들은 방언에 관해 혐오감 같은 것을 갖게 하는 반면 다른 한편의 사람들에게는 광신적인 집착을 갖게 하였다. 나는, 나는 방언의 은사를 부정하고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이 은사야말로 하나님께서 갓 태어난 교회에게 주신 첫 선물이었음을 상기시키고 싶다. 그리고 방언을 성령의 은사 가운데 가장 저급한 것으로 보는 견해를 피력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러한 낮은 자리가 우리가 출발해야 할 자리로서 적당한 자리임을 귀뜸해 주고 싶다. 한편 방언의 남용이나 사이비 은사를 우려하는 사람들에게는 남용이 있다고 해서 방언 그 자체를 금해서는 안되며 바른 사용을 유도해야 할 것이다. 방언은 보통 개인적으로 사용되지만 종종 예배에서 사용되는 일도 있고 중보 기도에 사용되는 일도 있다. 우리 대부분은 하나님께 예배, 예배하러 와서 그분의 영광과 선하심과 은혜를 깨달을 때 망연자실한다. 이때 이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할 감격을 방언으로서 표현하게 해주신다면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이때의 통쾌함이나 기쁨, 경이로움은 놀라운 것이다. 또한 우리는 어떤 사람, 어떤 일을 위해 기도해야 할 때 솔직히 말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하는 순간을 만난다. 이럴 때 성령님께서 주신 은혜로 이러한 감정들을 모두 주님 앞에 아뢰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특혜인가. 공개적으로 방언을 사용할 때는 확고한 성경적 지침이 세워져야 한다. 이러한 지침으로는 방언을 말할 때는 방언 말할 뿐 아니라 이해를 위해서 반드시 통역이 따라야 한다는 것이다. 단지 두세 사람만이 방언을 말할 수 있고 한 번에 한 사람만이 말해야 한다. 방언에 관해 잘 알지 못하여 방언 말하는 것을 보고 당혹해 할 사람이 있는 곳에서는 방언을 말하지 않는다. 그리고 통역은 청중들 앞에서라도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통역된 방언은 회중들에게 예언과 같은 효력을, 효력을 갖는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성령 안에서 누리는 자유는 하나님의 질서를 깨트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는 절제이다. 공적이든 사적이든 간에 절대제, 절제되지 못한 행동은 성령님의 나타나심이 아니라 육체의 일, 더 나아가서는 마귀의 일이다. 이렇게 말하면 그러면 반드시 방언으로 말해야 하는가 라고 반문할 수 있다. 그렇지 않다. 다만 주 예수께 방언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하라. 그리고 방언을 말할 때 위에서 말한 지침들을 기억하면서 성령님과 협력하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 차례에 걸쳐서 성령 안에서 기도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일평생 저희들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더 깊이 기도하며 주님과의 교제가 더욱더 날마다 깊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